이것이 주님이 인간에게 요구하는 건데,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종교 행위에 그냥 모든 행위에다가 맞춰버린 거야. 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데는 안 맞추고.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오셔서 하는 얘기가 이 얘기야. 아니다. 너희들이 지금 이제 천국은 죽은 후에만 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천국에 왔는데 이 천국은 회개한 자만 들어간다. 너희들이 삶을 지금 바꾸지 않으면 이 땅에 온 천국을 이해도 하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끝날 것이다. 천국은 두 가지지요. 우리가 죽어서 아주 영원히 가는 천국이 있고 이 땅에 온 천국. 이 땅에 오는 천국은 지정 천국에서 누리다가 본정 천국으로 가야 하는데, 이 천국에 대한 것을 지금 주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만 이 천국을 받을 수 있어? 회개한 자만이 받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, 하나님의 이 땅에 온 능력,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한, 말할 수 없는 신비한 능력, 어, 이 능력은 어떤 사람이 받아? 회개한 자만이 받을 수가 있고, 또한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는 하나님 나라의 능력은 말에 있지 않고 능력으로 실제 나타나는 거라고 합니다.